수원지검이 아직도 자료 제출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원지검장님, 아니 왜 이렇게 안 하세요?
예.
아니, 떳떳하면 제출을 해주세요.
위원님, 저희 떳떳하기 때문에 재판에서는 재판부가 요구한 자료 다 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수원, 수원지검장님, 떳떳하기 때문에 안 내요 이런 말은 성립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출할 수 있다면서요. 자, 다른 분들 조용히 하시고요.
검토해서 저 저희가 약간 재판 과정하고 다 검토해서 제출.
자, 수원지검장님, 자, 잠깐만요. 제가 다시 한번 국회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교, 대북, 군사 비밀 이런 거 아니면 다른 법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출해야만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국회 증언감정법에. 그래서 이거는 보통 기관에서 아 이거는 어, 업무상 비밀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 낼 수 있거든요. 그 국회법에 업무상 비밀이라는 이유로 제출을 거부해서, 거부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돼, 이렇게까지 돼 있어요. 그래서 법을 집행하고 법을 어긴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검사들이 법을 먼저 모범적으로 지켜야죠. 수원지검장님, 제가 말씀드린 이 법을 알고 있어요?
예.
모르고 있어요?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안 내는 건 더 문제죠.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예. 위원장님 말씀하신 국회증언감정법 사 조가 아주 중요한 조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감국조, 국감국조법 사 조, 팔 조도 못지않게 중요한 조문인데 그 조문에는 재판이나 수사에 영향을 미치려 하면 안 된다는 또 내용이 있습니다.
네.
이거를 저희는 균형 있게 해석하는 게 중요하고 그 자료 제출 요구도 헌법상 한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요구하신 자료가 프라이버시나
자, 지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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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아, 정말. 자, 보세요. 자, 다른 분 조용히 하시고. 국회법, 국회법 다시 읽어드릴게요. 해설입니다. 재판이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하여 국회가 국정감사 및 조사를 할 수 없는지가 문제될 수 있는데 입법 취지상 국회가 독자적인 진상규명, 정치적 책임 추궁, 의정자료 수집 등의 목적으로 적법한 절차에 따라 국정감사 및 조사를 진행한다면 같은 사건에 대하여 재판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국정감사 및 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 국회법, 증감법, 국정조사법은 제가 검사님보다 더 많이 읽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랑 논쟁하셔봤자 손해고 제출하세요.
잘 검토하겠습니다.
네.
미제출, 제출하지 않겠다고 검토하지 마시고 그냥 제출하는 게 법에 맞다니까요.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검찰에서 삼십삼 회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김건희 계좌가 통정거래로 이용된 것이 사십칠, 팔 퍼센트 절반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서른세 번 도이치모터스 압수수색 영장 발부받았는데 절반쯤 한 이십 회 정도는 김건희, 최은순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압수수색을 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빵번 한 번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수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김건희, 최은순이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창수 검사장이 방금 증언을 통해서 권오수 회장과 연락해서 판 것으로 보인다. 이 말은 김건희 여사가 통정 매매를 했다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그것을 통정 매매가 아니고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술을 먹고 운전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 내가 때렸지만 주먹으로 때린 건 아니다. 내가 욕한 건 맞지만 내 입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요. 사십팔 회 김건희 계좌가 통정 매매로 이용됐다라고 어, 알려져 있는데 대신증권은 본인이 직접 한 거예요. 근데 대신증권의 계좌는 통정 매매가 통정거래가 십삼 회 있었다라고 법원도 검찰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과정에서 칠 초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칠 초 매매는 잘 알려져 있으니까 넘어가고요. 그런데 칠 초 매매만 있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삼 분 매매도 또 있습니다. 칠 초 매매 나흘 전에 민 씨와 김 씨가 이렇게 합니다. 지금 처리하시고 전화 주실 듯. 이거 김건희가 처리하고 전화 주실 듯이라는 두 사람의 대화입니다. 녹취. 그리고 나서 삼 분 후에 김건희 계좌가 에서 매도 주문을 합니다. 이건 본인이 한 거예요. 이걸 가지고 통정매매가 아니다, 시세 조정이 아니다, 주가 조작이 아니다라고 누가 얘기하겠습니까? 술 먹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리고 김건희가 또 연락합니다. 아, 체결됐죠? 이렇게 연락합니다. 자, 칠 초 만에 매매가 통정매매가 아닌 것으로 체결될 가능성은 일억 분의 일, 십억 분의 일, 백억 분의 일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삼 분 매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우연의 일치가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걸 가지고 통정매매가 아니다, 김건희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검찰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서글픕니다. 통정매매 수사 과정에서 이렇게까지 시점, 연락이 정확하게 자로 잰 듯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수사 검사의 증언으로 봐도 없다고 그럽니다. 제보에 의하면. 유독 이번 김건희 계좌만 이렇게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도 잘 모르고 했을 것이다. 우연의 일치다. 이렇게 합니다. 이것은 하늘에 계신 신도 맞추기 어려운 확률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 이벤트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죠. 뉴스는 곧 돈이 된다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대기업의 뉴스, 미국 대선 뉴스, 국제환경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가십으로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생각해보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반도체 분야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분야가 이슈가 됐을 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디로 돈이 몰리는지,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뜰지, 어디로 투자해야 돈을 불릴 수 있는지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는 이슈가 되고 그 이슈로 돈이 몰리기 때문이죠. 경험적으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이런 사회적 이슈를 항상 관심을 가지고 가십으로 끝내지 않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이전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구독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추천드렸어요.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팔아야 하는지 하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백 퍼센트 급등 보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추천주로 수익을 내셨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 모든 분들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미친 듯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것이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겠죠. 인공지능 산업의 경쟁이 심화되면 인공지능 기술에는 한층 더 높은 기술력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인공지능 관련 해외 특허가 많고 실제로 특허가 적용되고 있는 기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서 용돈 좀 챙겨줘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공일공 사이일팔 삼일삼칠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번호 공일공 사이일팔 삼일삼칠 번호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